안녕하십니까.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 주택 취득세 세율 구간이 육억에서 구억 사이가 예전에 단순하게 이 퍼센트로 고정되었지만 이제 세분화되었습니다. 또한 새롭게 취득하게 되는 주택 수에 따라 이 주택에 대한 또 삼 주택에 따라서 취득세가 각각 중과되었습니다. 설상가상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조정지역에 묶여 있는데 조정지역이냐 혹은 비조정지역에 따라서 일시적 이 주택, 최초주택과 신규주택을 취득하고 삼 년 내 처분하는 내용도 전에와는 내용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변화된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취득세 기본 세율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부동산을 취득하면 사 퍼센트로 기억하시면 됩니다. 쉽게. 물론 여기에 농어촌 특별세, 지방교육세가 합쳐져서 사 점 육 퍼센트로 실제 최초 납부는 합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이 일 세대 삼 주택 이하의 이 주택거래일 경우는 이 사 퍼센트 이하로 최저 일에서 삼 퍼센트 구간으로 세분화되어 많은 혜택을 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일 세대에 대한 개념을 잠시 말씀드리면 우리 취득세에 규정하고 있는 일 세대는 주민등록상 세대를 기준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이 주민등록 등본 내에 있는 식구, 배우자, 삼십 세 미만의 자녀들을 한 세대로 본다는 거죠. 자, 그런데 양도세는 다릅니다. 양도세의 일 세대에 대한 기준은 취득세와는 달리 실제입니다. 실제 거주하는 생계를 실제 같이 하는 사람들이 한 세대원들을 모조리 다 본다는 겁니다. 법적으로 이혼을 한 배우자라 할지라도 같은 집에 거주한다면 한 세대로 본다는 게 양도세 규정입니다. 자, 다시 주택에 대한 취득세 규정이 금액으로는 육억에서 구억 사이로 구분되어지는데요. 이번에는 개정된 부분이 육억과 구억 사이 구간입니다. 예전에는 여기가 이 퍼센트로 고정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일에서 삼 퍼센트 이렇게 사선식으로 단계별로 나누어졌습니다.
그리고 각 금액별이지만 면적도 팔십오 평방미터 전용을 초과하면 이 농어촌 특별세 영 점 이 퍼센트가 더 플러스 됩니다. 예, 어쨌든 요즘 주택이 구억이 초과가 되고 전용 팔십오 평방미터 이상이 되더라도 삼 점 오 퍼센트의 취득세만 납부하면 된다는 거죠. 추가로 일 세대에 사 주택을 그 이상 취득할 경우는 사 퍼센트로 적용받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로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이 신축입니다. 신축은 땅을 구입해서 건물을 새로 지을 경우에 준공하고 내는 취득세는 이 점 팔입니다. 여기엔 농특세, 교육세를 합쳐져서 삼 점 일육. 자, 그리고 자, 상속을 받을 경우가 있으면 상속을 받게 되는 부동산도 이 점 팔, 마찬가지 농특세 합쳐져서 삼 점 일육. 그리고 증여를 받게 될 경우도 삼 점 오 퍼센트 시작합니다. 삼 점 오 퍼센트에서 농특세 영 점 이, 교육세 영 점 삼 합쳐져서 사 퍼센트입니다. 그런데 상속하고 증여는 지금 여기에 보여주는 취득세 삼 점 일육과 증여 사 퍼센트 외에 추가적으로 상속받는 사람이 상속세, 증여받는 사람이 증여세는 별도로 납부하셔야 된다는 사실은 알고 계시겠죠? 네, 계속 살펴볼 게 취득세 이제 중과되는 부분이 생겼습니다. 이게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에 취득되는 주택들이 해당되는데 먼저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. 그럼 어떤 게 주택수에 포함되느냐? 이번에 새롭게 눈여겨보실 부분이 바로 이 분양권입니다. 요게 새롭게 추가되었고, 조합원 입주권은 예전부터 주택수에 포함됐었죠. 그리고 오피스텔입니다. 오피스텔도 사무용이 아닌 이 주거용, 구청에 정상적으로 주거로 신고하고 재산세를 납부하고 있는 오피스텔은 이 주택수에 포함시켰습니다. 자, 좌측에 중과세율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주택을 매매하는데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 새롭게 이 주택을 취득했다 해도 기본 일에서 삼 퍼센트로 그냥 갑니다. 하지만 비조정일지라도 이 삼 주택부터는 팔 퍼센트로 급등합니다. 그리고 사 주택이면 십이 퍼센트로까지. 네.
자, 이번엔 조정대상 지역입니다. 조정대상 지역은 이 주택부터 바로 팔 퍼센트입니다. 네, 어마무시하죠. 그리고 삼 주택, 사 주택 모두 십이 퍼센트로 적용받습니다. 자, 주택에 대한 증여 부분에 대해서 취득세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즘 양도가 하기 세율 때문에 부모들께서는 그 주택을 자제분들한테 증여도 많이 고려한다고 합니다. 일반적으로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. 아, 집을 한 채 증여하게 되는 증여취득세는. 그리고 조정지역에 있는 공시지가로 따져서 삼억 원 이상의 주택도 한 주택까지는 삼 점 오입니다. 그런데 이거 잘 보십시오. 삼 점 오라도 조정대상 지역일 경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. 그 일 세대 일 주택자, 부모가 바로 일 세대 일 주택자야만 된다는 거죠. 다주택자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삼 점 오에. 그리고 이 주택부터는 십이 퍼센트, 삼 주택, 사 주택. 네, 엄청나게 증여세가 급등했습니다. 네, 일시적 이 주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사 목적으로 신규 주택을 구입했을 때는 예전에는 그냥 기본 세율 일 퍼센트 아니면 삼 퍼센트 이 사이 구간이었는데, 자, 조정대상 지역이 어떻습니까? 팔 퍼센트를 내야 됩니다. 네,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정부에서는 그러면 일 주택인 분이 추가로 신규 주택을 취득해서 일시적으로 이 주택 된 상황일 경우에 중과세 팔 퍼센트로 할 것이 아니고 일반 세율로 그냥 일에서 삼 퍼센트로 적용을 우선적으로 해주기로 했습니다. 조정지역 내도 그렇다는 거죠. 자, 하지만 사후 관리를 통해서 종전주택을 사후 관리를 통해 충족하지 않을 경우, 처분하지 않았을 경우에 말합니다. 이 중과세율이 다시 돌아옵니다. 팔 퍼센트와 최초에 냈던 일반 세율과의 그 차액을 추가로 가산해 추징하겠다. 이런 사후관리를 발표했습니다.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은 새롭게 주택을 취득하시고 종전주택을 삼 년 내에 처분하면은 일반적인 내용이었으나 종전주택, 이번에 새로 취득한 주택 모두 이 조정에 잡혀 있다면, 조정 대상 지역일 경우는 이 처분 기간이 일 년입니다. 네.
네, 앞서 말씀드린 대로 취득세 중과 배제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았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중과를 피할 수 있는 기한은 언제까지인지 한번 표로 구성해 보았습니다. 쉽게 말해 신규주택을 조정지역에 구입하셨다면 이 처분기한이 발생합니다. 나머지는 그냥 예전 규정대로 가면 됩니다. 자세히 보시면 신규주택을 구입했는 지역이 조정지역일 경우에 그 시점에 최초주택도 조정이다. 자, 이렇게 되면 둘 다 조정이지 않습니까? 그러면 종전주택 일 년 이내에 처분하셔야지만이 신규주택 중과 취득세 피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조정지역에 신규주택 구입하셨는데 그 시점에 종전주택은 비조정이다. 아직까지 비조정일 경우에는 삼 년 이내에 이 종전주택 처분하시게 되면 이 신규주택 취득 중과 제외됩니다. 자, 더불어 많은 분들이 양도세에 대한 이 비과세 처분기한과 헷갈리게 문의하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신규주택 취득 시점입니다. 자, 무슨 말이냐? 자, 보시면 최초주택, 신규주택 두 군데 이 양쪽에 비조정이냐 조정이냐 구분하는 방법은 신규주택을 취득한 그 시점에 최초주택이 비조정이냐 조정이냐 이걸 따지는 겁니다. 다시 보시면 최초든 신규든 어느 한쪽이 비조정만 잡혀 있게 되면 삼 년으로 가시면 됩니다. 그냥. 자, 그런데 공교롭게 신규주택을 취득했는 게 조정인데 그 시점에 최초주택도 조정이고 둘 다 조정으로 잡힐 경우에 이 처분 조건이 삼 년, 이 년, 일 년 이렇게 세분화됩니다. 신규주택을 만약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 이전에 시점을 취득하셨다면 종전주택은 삼 년 이내에 매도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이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까지 신규주택을 만약 취득하셨다. 이러면 최초주택을 이 년 내에 매도하시면 비과세입니다. 그리고 그 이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이후에 새로운 주택을 취득하셨다면 최초주택은 반드시 일 년 이내에 매도하실 뿐만 아니라 전 세대원이 이 전입도 하셔야 됩니다. 네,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끝으로 취득세에 중과 제외되는 주택들이 있습니다. 아래 표에 보시면은 열두 가지 정도가 나타나고 있는데, 이 중에 좀 관심 가질 수 있는 것이 첫 번째, 이 공시가격 일억 이하의 주택이 중과에서 빠집니다. 아, 물론 시가가 일억이 아닙니다. 그런데 아쉽게 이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 혹은 사업시행구역 내에 있는 이 주택들은 여기에서 또 해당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은 또 농어촌 주택이 있는데, 우리가 뭐 촌에 뭐 세컨 하우스로 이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이 농어촌 주택의 규정이 땅의 크기가 약 한 이백 평, 그리고 건물이 한 오십 평 정도 이내에 해당되는 주택, 또한 시가표준으로 따져서 육천오백만 원 이하, 그리고 농어촌 정비법 법 내에 소재하는 농가주택이나 어촌주택에는 해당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